칠,
음, 칠, 또, 음, 또, 음, 또, 칠 아닌데 그거.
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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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아니네.
뭐 같아요?
팔, 네.
팔 같아요? 세어봐요. 팔인가? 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다시 다시 천천히 다시. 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몇 개 있어요?
여덟,
여덟 개 있어요. 여덟은 뭐예요?
팔,
음, 써주세요. 그렇게 정확하게 해야지. 얘는 몇 개일까요?
십.
에이, 세어봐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다시 세우세요. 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몇 개 있어요?
여덟 개.
여덟 개 뭐예요?
팔.
팔. 또
이거죠.
세어봐요. 몇 개일 것 같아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음. 여덟은 음, 팔.
팔.
또 음, 하나.
이거죠. 하나, 둘, 에이!
에이, 다시 세어봐요. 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칠,
일곱은 칠. 또
일곱은 팔, 팔,
걔 뭐 같아요? 팔 같아요? <laughs> 써요. 잘했어요. 시작. <clears throat>
팔,
또 딴 데 보지 말고 또 계속 가야지요.
네, 구, 구,
음, 구, 또, 음, 팔, 또.
칠, 팔,
<clears throat> 손 잡고,
구,
음,
팔,
또 몇 개야?
칠,
음,
구,
그렇지. 근데 구는 여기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왜 자꾸 여기서 뺑글뺑글 돌지요? 구 다시 써봐요. 팔처럼 위로 동글. 여기 아니 봐봐요. 엄마랑 집에서 더 연습해야겠다. 그만.
<laughs> 육, 칠, 팔,
시작. 음, 음, 또,
구,
또,
칠, 팔, 오,
음, 또, 또, 음.
칠.